제가 사용해 보니까 이 진공 항아리라는 게 있는데 여기다가 장을 퍼서 놓고 한 2달 동안 해서 이 속에서 발효가 참 잘 돼요. 그래서 주부들이 앞으로 장을 담가 먹는 데면 요 진공통을 써보세요. 이 진공통이라는 건 여러 가지를 다 사용해도 참 좋아요. 새우 사다 담가 보세요. 찹쌀죽을 쏘서 진공통에다가 담아서 발효시켜 놓으면 아주 맛있는 새우젓이 됩니다. 여러분 진공통들 한번 사서 사용해 보세요. 여러 가지로 참 좋습니다.
동치미, 예, 동치미 갖고 저희들이 굉장히 이거 고민이 많아요. 사실 담아보면요, 어쩔 때는 좀 곰팡이도 나고 어쩔 때는 또 맛이 좀 변함도 있고 그러는데, 야, 진공 항아리에다가 담아봤더니요, 너무 맛이 좋은 거예요. 끝까지. 무도 아삭아삭하고 변질도 없고, 그리고 김치 같은 경우도 압축이 돼가지고 너무 김치가 숙성도 잘 된 분들은 너무 맛이 좋아요.
이젠 진공항아리를 쓴 지가 10년이 됐는데요. 오이지를 담궈도 물러지지도 않고요. 색깔 자체도 그대로 선명하면서 아주 아주 오래오래 보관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제가 김치를 3년 정도 이 항아리에 보관을 했는데도 군내도 안 나고 맛도 그 상태로 유지하면서 색깔도 선명하고 저장 음식 보관하는 데는 아주 딱인 것 같아요.